타이백이랑 틀리게 성목이식 가원에 이게 제주도 말로 이랑밭이라고 합니다.
예. 이랑밭이요.
예, 이랑이 뭐냐면 성목이식, 이랑밭이 이 경사가 지고 물 빠짐이 좋고 돌밭 기준에 그 이랑밭과 성목이식은 뭐냐면 저희가 이거를 다 나무를 뽑아다가 다시 식재한 과정인데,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수세 안정화가 되고 이제 바람도 잘 통하고 당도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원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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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아. 아, 그래서 이걸 타이벡 귤 농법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시중에서 일반적으로 사 먹을 때 타이벡 농법을 적용한 귤과 타이벡을 깔지 않고 수확한 귤 맛 차이를 일반 소비자들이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네네. 네. 다른 밭들보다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기후 조건, 날씨.
아, 예.
예, 여기는 지금 서귀포시 효돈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일조량이나 햇빛 양이 다른 밭들보다 한 2시간 정도가 더 내리쬐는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이제 기본 바탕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가 이제 청귤이고 지금 8월 달인데 지금 이 정도의 당도가 저희가 10브릭스가 넘고 있습니다.
서귀포 효돈이요. 예. 예. 네네.
지금 이 청귤부터가.
아, 당도가 10브릭스가 넘어요?
예. 예, 그리고 산도는 1점 후반대, 그리고 2%대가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아마 저희가 출하 시기가 11월, 12월 달 접어들면은 14브릭스, 15브릭스는 이제 무난하게 넘길 수 있는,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해서 아래 관주가 또 형성돼 있어서 물을 줄 수 있게 안에 스트레스 받았을 때 물을 줘서 이제 마지막 후반부에 산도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쓰고 있는데,
예. 아, 네. 네. 아, 아, 예. 아, 굉장히 복잡하고 또 손이 많이 가는 농법이네요.
<laughs> 네네, 이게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갑니다.
음, 아, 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전정을 해줘야 더 이제 귤들이 맛있게 익어가는 거죠?
네. 네. 지금 이제 해야 되는 것들은 너무나 너무 작거나 너무 큰 것들은 빨리 따줘야 양분들이 이제 거기로 집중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그런 작업들을 해주고, 또 햇빛이 너무 세다 보니까 고사되는 경우도 있어요, 가지들이.
네네. 아, 고사가,
그럼 말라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미리 전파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이렇게 전정해주는, 예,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이게 다른 것보다도 손이 많이 가요.
아, 네. 아, 네.
이제 아래, 예, 빛 반사도 또 잘 돼야 되다 보니까.
음, 아, 이게 햇빛 반사를 해서 양분을 좀 먹어줘야 되는 그런 거구나.
네네, 맞습니다.